네, 시공관리부 김영일 차장입니다. 어, 지금 현재 전에 그 단열공사 했던 그 현장인데요. 지금 어느 정도 마무리가 좀 된 상태입니다. 지금 청소는 아직 하진 않, 않은 상태인데, 전에 말씀드렸듯이 음, 어떤 그 구조적으로 취약한 부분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부분들이 과연 얼마나 온도차가 발생하는지, 지금 밖에 이제 온도계 측정 결과 한 구 도 정도 실내 지금 햇빛이 지금 받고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 앞쪽으로 봤을 때 남향인데, 이 집이 정확히 정남인데, 어, 지금 실외 온도는 지금 구 도로 찍힙니다. 그리고 실내 온도는 제가 그 이십 도로 설정을 해놨는데 지금 남향이다 보니까 햇빛이 들어와서 이십이 도로 지금 보일러가, 어, 멈춰진 상태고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그 전체적인 그 어떤 이 집의 구조를 좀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그 부분에, 어, 어떤 온도차가 발생하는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제가 구조적으로, 어, 요 코너 부분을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 이 부분이 이제 코너인데, 코너, 그리고 요게 창문, patio door, 여기는, 어, 내벽 부분인데 바깥에는 요 반대벽에는 보일러실이 있고, 어, 요 부분이 이제 조금, 조금 약간 한기가 느껴지는데, 어, 요 부분은 이제 바닥이 타일로 돼 있어 가지고 난방 엑셀이 뭐 부분적으로 깔려 있습니다. 저 안에까지는 안 깔려 있고, 요거 바깥에, 음, 어, 높은 부분에 이제 엑셀이 깔려 있고, 여기 세탁실이기 때문에 굳이 뭐 엑셀을 저기까지 안 깔아도 돼서, 여기 사람이 발이 닿는 곳은 엑셀이 다 깔려 있고, 상대적으로 여기 문을 닫아 있기 때문에 이쪽이 조금 공기가 좀 찬 것 같습니다. 좀 문을 열어, 문 닫아놓고 다시. 여기 바닥이 이제 현재 온도 이렇게 되고요. 설정 온도가 이십인데 현재 온도 이십이 도네. 자, 현관문 부분 여기도 함께였습니다. 현관문은 단열도 하고, 주변이 어떻게 어떤 온도 변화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남향을 바라보는, 어, 방. 그러니까 외벽과 내벽이 바라는 접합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창문 위에는 헤더라고 구조적으로, 어, 창문 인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게 그 나무가 한 두 겹에서 세 겹 정도 들어갔습니다. 그러고 나서 단열재가, 어, 실내 쪽으로 설치가 됐는데, 이 부분도 단열이, 어, 상대적으로 다른 외벽보다 좀 취약한 부분이죠. 드레스룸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이쪽은 동향입니다. 이 동향이고, 어, 또 북측으로 창이 하나 나 있습니다. 이 정도 이렇게. 지금 이 방은, 어, 설정 온도 이십 도에 현재 온도 이십 도, 그러니까 다른 거실하고, 어, 남향 방보다 한 일, 이 도 정도 낫네요. 어, 확실히 이게 남 햇빛을 덜 받는 방이라서. 여기는 화장실이고, 이건 뭐 그냥 전형적인 화장실. 난방은 이제 깔려있지만 아마 가동이, 어, 거실하고 같이 좀 묶여있는 부분이 있는데, 거실이 어느 정도 올라갔기 때문에 올라가서 온도 설정이 된 만큼 올라가서 가동이 멈췄을 겁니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여기는 그만큼 온도가 따뜻해, 따뜻해지지 않고 아마 온도가 멈췄기 때문에 여기 온도가 좀 상대적으로 낮을 거라고 예상합니다. 일단은 여기까지 해서 제가 열화상 카메라로 한번, 어, 온도가 얼마나 차이 나는지 한번 체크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자, 현재, 어, 화질이 좀 많이 안 좋을 수 있습니다. 이게 그 휴대용 열화상 카메라이기 때문에, 어, 스마트폰과 연동되는 그 열화상 카메라입니다. 자, 그래도 뭐 온도 설-, 측정하는 데는 뭐 전혀 지장이 없으니까. 자, 아까 현재 온도 이십일 도라 그랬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제 거실, 아까 창, 어, 내 그림자가 찍히네. 오, 어, 숨어버릴까? 자, 창문이 이십일 도로 찍히고요. 이렇게 색깔을 보시면, 어, 빨갈수록 온도가 높은 거고, 파란 쪽으로 갈수록, 짙은 파란 쪽으로 갈수록 이제 온도가 낮은, 낮은 겁니다. 지금 현재 얘가 계속 업데이트하면서 하고 있는데, 지금 엄청 빨, 바, 바닥을 보면 전체적으로 지금 뜨겁네요. 여기는 햇빛이 받는 부분에서 좀 뜨거운 것 같고, 그러면 유리가 이십사 도로 지금 찍히고요. 지금 요 파란 부분이 이제 프레임인데, 프레임인데 이십 도에서, 어, 삼 도 정도, 어, 이십구 도까지 찍히네요.
자, 이십삼 도에서 이십이 도, 그러니까 삼, 사 도 정도 프레임이 낮고요. 그리고 외벽재, 지금 이게 줄이 이제 가 있는 게 보이는데, 그게 이제 저희 목조주택에서 구조재입니다. 스터드라고. 지금 벽체는 이십이 점 사 도, 창문하고 창호하고 비교했을 때 뭐 그렇게 많이 차이 나진 않아요. 일, 이 도 정도. 어, 자, 여기 보시면 제가 그 코너 부분이 제일 약하다고 그랬죠. 나 이 부분입니다. 파랗게 줄이 가 있는 부분. 그리고 천장 부분과 완전 그 코너 부분 십구 도. 어, 프레임하고 거의 비슷하네. 그 정도 되고요. 그러면 코너가, 어, 십구 도 정도 찍히고 창문이 이십사 도, 그리고 벽체가 이십일 도, 이십이 도. 여기 이제 우리가 구조적으로 플레이트라고 구조조, 구조재가 보이는 부분인데, 이 부분도, 어, 이십 도 그 정도, 이십일 도. 벽체는 이십일 도에서 이십이 도, 한 일, 이 도 정도, 어, 낮은 거로 보입니다. 자, 보이시죠? 요게 이제 스터드 구조재고, 녹색이 구조재고, 약간 노란색 부분이 단열재가 들어가 있는 구간입니다. 아, 여기는 지금 비닐로 지금 덮어놔가지고 측정이 조금 희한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주방 타일인데 십칠 도, 십팔 도. 확실히 코너 부분이 이 타일이고, 어, 표면 온도가 이 정도 찍히네요. 외벽은 이제 보일러실이고 거의 실내 내벽인데 단열재는 뭐 똑같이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 세탁실이 있었던 부분인데, 오, 파랗네. 오, 확실히 온도가 확 떨어져 있네. 이 문을 닫아 놓으니까 찬기운이 여기서 이제 막 좀 불어오네요. 제 몸으로, 제 몸 쪽으로. 십사 도, 십오 도. 지금 현재 여기가 <clears throat> 아까 화장실에도 말씀드렸듯이 실내 온도가 맞춰지면 여기도 같이 가동이, 보일러 가동이 중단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여기가, 어, 엑셀이 좀 덜 깔려 있고, 그리고 타일 마감이다 보니까 좀 차갑게 지금 온도가 이제 좀 낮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 이십팔 도. 자, 여기 이제 그림자 부분. 어, 여기는 북측에 있는 창.
이십일 도. 아까 반대편에 이제 남측은 이십삼 도, 사 도 나오는데, 아, 삼, 사 도 정도 차이가 나고, 십구 도, 십팔 도. 여기도, 여기 벽체 부분도 이십이 도. 여기가 현관문입니다. 현관문. 아, 이렇게 단열도를 했는데, 보시면 이제 가운데는 십팔 도, 십칠 도, 현재 온도 이십 도입니다. 거실에는 이십일 도. 자, 테두리 부분이 확실히 여기가, 어, 온도가 낮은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쪽 코너 부분. 코너가 보니 이제 여기는 기밀이 가스켓이 있긴 한데, 어, 온도가 확실히 낮네요. 십사 도, 오 도. 문 가운데보다 한 삼, 사 도 정도 낮고, 여기도 실내 온도가 난방이 엑셀이 안 깔려 있으니까, 어, 똑같이, 똑같은 온도로 형성되지만 여기는 상대적으로 차갑기 때문에 이 공간의 온도는, 어, 낮습니다. 근데 이것만 보시면 돼요. 테두리 코너하고 벽체 온도가 과연 얼마나 차이 나는가. 한 이 도 정도 차이 나네요. 그리고 여기는 남향을 바라보는 방문. 거실하고 벽체 온도는 뭐 똑같은 거 동일한 것 같습니다. 이십이 도. 코너는, 코너도 뭐 그렇게 많이 안 차. 일, 이 도, 일 도 정도 차이 나네. 칠 도. 이쪽은 동쪽으로 향해 있는 창문입니다. 구 도가 딱 찍히네요. 십구 도, 십팔 도. 이 부분 아마 햇빛이 받아가지고 좀 빨갛게 되는 부분이고, 향에 따라서 일 도에서 이 도 정도 차이가 나네요. 확실히. 그리고 요 프레임도 십오 도까지 떨어지네요. 십오 도. 하지만 이제 단열재가 들어간 부분은, 음, 십구 도. 지금 이 실내 공기는 이십 도, 이십 도지만 지금 표면 온도는 좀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히 차가운 쪽으로 이제 온도가 그리고 여기는 십팔 도 코너 부분 이 도 정도. 어, 여기는 북측 창. 아, 다시 일 도가 또 떨어졌습니다. 북측이 이제 창호는 십팔 도를, 십팔 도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네요. 그리고 코너는, 어, 십사 도까지 떨어지고, 십사 도, 십삼 도. 아, 확실히 북측에 있는 창이 햇빛을, 아마 이 창은 거의 햇빛을 지금 못 받을 겁니다. 거의. 유리가 단열의 효과가 훨씬 더 높은 걸로 보이시죠? 온도가 프레임하고, 그러니 이제 유리가 넓을수록 좋다는 거죠, 상대적으로 봤을 때. 자, 여기는 이제 화장실. 오, 난방 깔린 부분 그래도 온도가 꽤 올라오네요. 십칠 도, 십팔 도. 그렇게 뭐 차이 나진 않네요. 십팔 도. 창은, 아, 여기도 햇빛이 거의 안 닿는 부분인데 십육 도, 십칠 도 정도 차이가 나고, 프레임은 십사 도, 십삼 도까지 찍네요. 십삼 점 팔, 그렇다면, 어, 결론은 일단은 제일 온도가 낮은 부분은, 어, 삼각형, 어, 세 점이 만나는 부분이고, 그리고, 어, 벽체 코너, 벽체 코너와 프레임은 거진 비슷하다. 프레임의, 어, 온도는 거진 비슷하다고 보고, 그게 유리. 유리는 이제 향에 따라서 또 온도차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유리가, 음, 햇빛을 받냐 안 받냐에 따라서, 어, 나는데, 벽체는 거진, 음, 일정한 비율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십 도에서 십구 도 사이니까. 자, 이렇습니다. 어, 부위별로, 부위? <laughs> 부분별로, 부분별로 온도차가 이렇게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